We'll be singing, put your love on me. I feel it all around, I feel it all around. We'll be singing.
다음 상담 문자로 계속 갈 건데요. 휴대전화 뒷번호 3577님께서 임주아 스타 선택하셨고요. 종목은 한솔테크닉스 12,200원에 40% 보유 중입니다. 언제쯤 상승세를 보여줄까요? 라고 남겨주셨네요. 스타님.
차트만 보시면은 약간 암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계속 내려가고 있으니까요. 시장에서 연내에 목표 주가가 24,000원까지 나와 있는데요. 현실적으로는 18,000원 정도를 고점으로 잡고 트레이딩을 할 수가 있고 <clears throat> 이 18,000원 구간은 내년 상반기 정도나 돼야지만 좀 가시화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연내에는 한 13,000원까지는 매우 어렵고 12,200원대까지는 가능합니다. 작년 잠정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이 9,300억에 영업이익이 300억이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매출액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좀 소외가 됐는데요. 이게 회사 내부적인 이슈에 의한 게 아니라 외부적인 요인들 때문에 부정적인 수급이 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지금 한솔 베트남 스마트폰 생산 capa가 월 300만 대 정도고 현재 풀가동 상태라고 하는데요. 아무래도 조금 삼성향 그런 관련해가지고 좀 외부적인 요인들이 많이 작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이번에 그 서울시 공동주택 경비실 태양광 미니발전소 설치 지원에 무상으로 보급을 하는 좋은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과는 다르게 기업의 어떤 도덕적이고 좋은 경영 정책과는 좀 다르게 매출 대비 실적도 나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소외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손절하시진 마시고 12,000원대 진입가격 부근 전후로 본절 내외에서 연내 정리하실 수 있으니까요. 조금 기다렸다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수익을 내고 나오겠다는 목적으로 추매하시진 않고 다른 좋은 종목들로 단기 트레이딩 하셔서 조금 기다리시는데 지루하지 않게 트레이딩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We'll be singing, put your love on me. I feel it all around, I feel it all around. We'll be singing.